했는데, 야 그걸 니일부로 네 말하면 니가 광연이냐 그게! 자 다시 이번에는 피타고라스 정리해봐라! 그때요 광연이가 피타고라스 정리를 강의하기 시작하는 뒤! 자 직각삼각형이 있을 때뒷면에 제곱을 하면 다른 면들의 제곱을 더한 것과 같아 제곱을 정리하면은 a 제곱 플러스 b 제곱이 나온단 말이야. 이게 바로 피타고라스의 정리야. 오! 보경아, 남 피타고라스님이시여. 뭐야 피타고라스 정리해 보려고 지금 이만큼 모여 있는 거 봐. 어? 우리 광이가 봐. 너무 많이 알아가지고 미쳤어요, 여러분. <laughs> 또 다른 거 다른 거또 물어봐, 다 물어봐. 안물어나다 알아. 다 물어봐. <웃음> <웃음> 이 a 분의 <laughs> 마이너스 니 <laughs> 삼족 나연말 칼카. 일족 수리나칼 루세프, 이족 벤마클스 바라, 삼족 붕의 가린탈, 사족이 였지왜 <laughs> 내가 어떻게 아나 묶어 나왔어 동료가. 한 개준아, 오족 질린 비안비, 육족 산왕세태포, 마지막 8족 헤네라 세레나 <laughs> 아니 근데 이게 원석이 외우는 게 무슨 의미냐? 수 있어요. 초중고 과외 가는 국어 영어 수학 전과목 반응 들으셨어? 네, 과외 반응이라고 면돼요